곰돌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걸 지금 엄청 딱딱하거든요. 이거 부드럽게 엄청 아니 뽀송이 머리처럼 말고요. 그냥 부드럽게만, 이것보다는 더 부드럽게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은 화면이 너무 밝아가지고 지금 다른 색깔로 보이는데 이거는 그냥 사람들은 민트색으로 보일 거예요. 이거는 오늘 이 색입니다. 이제 똑바로 됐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요, 이거랑 키넥샌드, 모르겠어요. 이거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이거랑 물 이런 거 비슷한 거 해주면 돼요. 이거랑 물이 필요해요. 이쪽에 물을 하면 이게 밑으로 가요. 봐봐요. 신기하죠? 많이 해버렸어. 조금만 놓아야 되는데 제가 오늘은 많이 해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밑에 있는 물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섞어줍니다. 자꾸 밑에 물 없어질 때까지 자꾸 섞어줍니다. 지금 밖에 시끄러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양해 부탁드려요. 밖에서 우리 동생이 놀고 있어가지고요. 동생도 있죠. <laughs> 이렇게 다 해줍니다. 이렇게 물기가 아주 남아있어요. 짜증나요. 그러면 저 너무 물을 많이 부은 거예요. 너무 이렇게 물기가 있으면 저처럼 많이 붓지 마시다. 네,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우와, 진짜 부드러워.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근데 손에는 뭐 뽀송이 모래? 아, 뽀송이 모래입니다. 그거 같은 거 묻을 거예요. 그거 뭐지? 그거 그래, 생모래 같은 게 묻을 거예요. 이렇게 잘 안 보이죠? 네, 이렇게 생모래 같은 게 묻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보이시죠? 이렇게 뭐 설탕 같은 게 묻어있죠? 우와, 진짜 부드러운 것 같죠? 처음에는 진짜 이상했는데 아, 진짜 부드러워진 것 같죠? 처음엔 진짜 딱딱했어요. 이런 것도 진짜 안 되고 봐봐요. 이렇게 하면 흘러 이렇게 내리지도 않고요.
네, 좋고요. 짱 좋아요. 제가 어떻게 하면 미니어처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니어처는 예전에 했었는데 제가 다른 계정을 만들었거든요. 미니어처에 푹 빠진 소녀입니다. 그거 쳐보고요. 봐주세요. 그러면 으악, 꿈돌이였습니다. 빠이. 와, 진짜 이거.